3월 둘째 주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섹터와 급등한 주식 top 3. 어떤 종목이 가장 빛났을까요? 3위 원자재 섹터. 전체적으로는 0.2% 하락했지만 일부 종목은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브라질 철강기업 콤파니아 시데루르지카 나시오나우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로 강세. 금광회사 ORLA 마이닝 금 가격 상승에 힘입어 주목받았습니다. 은광업체 퍼스트 머제스틱 실버도 안전자산 선호 현상에 따라 상승. 2위 유틸리티 섹터 2.28% 상승하며 시장 변동성 속에서도 탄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TXNM 에너지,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 소식에 상승. 전력회사 AES, 전력 수요 증가 기대감에 강세. 비스트라 에너지 견고한 실적 발표 이후 투자자들의 관심 집중. 그리고 1위 에너지 섹터 2.67% 상승하며 시장을 리드했습니다. 유가 상승과 함께 강한 모멘텀을 보였죠. VRN 석유 탐사 성공 소식으로 주가 폭등. 천연가스 기업 벤처 글로벌 가격 반등에 힘입어 상승. 셰일가스 기업 엔테로 리소스 원자재 강세 흐름 속에서 급등. 이렇게 3월 둘째 주 가장 핫했던 섹터와 급등주 top 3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는 어떤 섹터가 주목받을까요?